안녕하세요. 오늘은 가상융합 기술을 활용하는 산업 현장에서 메타버스를 안전하고 책임 있게 활용하기 위한 실천윤리 가이드라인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디지털 트윈 등 가상융합 기술은 이미 제조, 의료, 도시계획 등에서 활용되어 왔습니다. 메타버스는 상호작용을 통해 이를 한 단계 확장한 개념입니다. 기존처럼 단순히 시뮬레이션하거나 모니터링하는 수준을 넘어 여러 이해관계자가 동시에 접속해 협업, 의사결정, 훈련을 수행하는 참여형 공간이라는 점이 핵심입니다. 예를 들어 제조에서는 다수의 엔지니어가 같은 가상 공장에서 실시간 설계 검증 및 공정 조정을 수행하고, 의료에서는 전문가와 학습자가 동일한 가상 시술 환경에서 함께 훈련합니다. 국방 공공교육에서도 역할 기반 훈련, 원격 참여, 실시간 의사결정이 가능해지며 기존 재현 수준을 넘어 실질적 경험과 수행의 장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요약하면 산업용 메타버스는 단순히 보여주는 공간을 넘어 여러 주체가 함께 논의하고 상호작용하며 문제를 해결하는 협업 공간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AI 발전으로 인해 AI가 메타버스 경험을 지능화, 초개인화하여 사용자와 시스템이 더욱 똑똑하게 상호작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메타버스 분야에서 적지 않은 예산이 필요했던 콘텐츠 생성도 생성형 AI를 활용해 빠르게 생성 확장할 수 있습니다. 메타버스를 통해 현실보다 더 정밀하게 데이터를 수집할 수 있어 물리 AI 개발과 검증이 가능해지고, 이는 곧 현실 문제 해결과 산업가치 창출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적 진화는 새로운 경쟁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어내며 산업 생태계의 변화를 가속하고 있습니다. 요약하면 메타버스, 데이터, AI가 함께 맞물리면서 산업 현장에서 메타버스의 잠재력이 본격적으로 실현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설명드린 메타버스의 산업 활용이 가능해진 배경에는 하드웨어의 진화가 있습니다. 메타, 애플, 구글, 삼성과 같은 빅테크 기업들이 자체 XR 헤드셋을 내놓았고, 레이밴, 젠틀몬스터와 같은 유명 안경 회사와 협업하여 스마트 글래스의 대중화를 선포했지요. 이렇게 메타버스 관련 하드웨어는 서로 경쟁하면서 점점 더 가벼워지고, 더 저렴해지고, 더 강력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동안 메타버스를 충분히 활용하지 못했던 이유 중 하나는 사용할 만한 콘텐츠가 부족했기 때문입니다. 콘텐츠를 기획하고 제작하는 데는 전문 인력, 시간, 비용이 많이 들고 기존 정부 지원도 주로 기술 중심으로 이루어져 콘텐츠 생태계는 상대적으로 더디게 성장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문제를 한 번에 바꿀 수 있는 환경이 등장했습니다. 바로 생성형 AI입니다. 생성형 AI는 누구나 빠르고 쉽게 메타버스 콘텐츠를 만들 수 있는 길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텍스트를 입력하면 3D 모델을 생성해주는 Mesh AI. 실시간으로 프레임을 생성해 상호작용에 따라 장면을 즉시 만들어내는 월드랩스의 RTFM, 그리고 메타가 호라이즌 플랫폼에 적용하고 있는 Mesh Gen AI 등이 등장했습니다. 이런 기술 덕분에 고급 스킬 없이도 적은 비용으로 짧은 시간에 메타버스 속 공간, 오브젝트, 아바타 시뮬레이션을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즉, 생성형 AI 발전을 통해 누구나 콘텐츠를 제작 가능한 세상이 되었고, 이는 메타버스 확산이 가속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산업 발전을 위해 지원만 늘리면 될까요? 사실 어떤 산업이든 윤리 문제를 사전에 다루지 않으면 결국 사회적 비용이 커지고 신뢰가 약화되며 불필요한 규제가 확대되는 방향으로 흐르게 됩니다. 인터넷이 처음 등장했을 때 우리는 그저 기술 혁신에 집중했고 윤리 문제는 별로 고민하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개인정보 유출, 허위 정보, 혐오 확산, 온라인 범죄 등 여러 문제가 빠르게 커졌고 결국 뒤늦게 플랫폼 규제와 통제가 강화되었습니다. 즉, 윤리를 뒤늦게 고민하면 산업혁신 속도보다 규제의 속도가 더 빨라져 생태계가 위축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메타버스는 제2의 인터넷이라 불릴 만큼 영향력이 큰 기술입니다. 따라서 인터넷이 겪었던 시행착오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 초기부터 윤리적 원칙을 마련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러한 필요 속에서 대한민국은 2022년 세계 최초로 메타버스 윤리 원칙을 발표했습니다. 산업의 모든 주체들이 메타버스를 안전하게 사용하고 기업과 이용자가 자율적으로 윤리 문제를 예방하고 해결하도록 하여 혁신적인 메타버스 생태계를 구축하고 산업 발전을 도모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이어 2023년에는 현장에서 보다 잘 활용할 수 있도록 8대 실천 윤리 기본 조항과 주체별 조항을 개발했습니다. 2024년에는 이 조항을 전 세계 주요국에 적극적으로 공유하며 글로벌 확산을 추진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2025년에는 메타버스가 주춤한 상황 속에서도 가장 활발히 활용되고 있는 B2B 산업 분야의 성장을 지원하기 위해 산업용 메타버스 실천 윤리와 체크리스트를 개발했습니다.
기존에 개발된 3대 지향가치, 8대 실천 원칙을 바탕으로 산업용 메타버스 총칙과 8대 실천윤리 24개 조항, 10개 문항의 체크리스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3대 지향가치는 온전한 자아, 안전한 경험, 지속 가능한 번영을 그대로 인용하였고, 이 세 가지 지향가치를 바탕으로 진정성, 자율성, 호혜성, 사생활 존중, 공정성, 개인정보 보호, 포용성, 책임성으로 총 8대 윤리 원칙을 제시했습니다. 첫 번째, 진정성입니다. 산업용 메타버스는 사실 기반의 운영과 투명한 정보 공유가 핵심입니다. 데이터와 성과가 과장되거나 왜곡되지 않도록 관리하고 가상과 현실의 상호작용을 인식해 이용자가 혼란 없이 신뢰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이 목표입니다. 예를 들어 한 의료기기 스타트업이 XR 수술 훈련 플랫폼을 홍보하며 성공률 95%라고 했는데 알고 보니 이는 가상 시뮬레이션 결과였던 것이라면 이는 제2조 운영 정보를 사실에 근거해 관리 공유 내용을 위반한 것입니다. 이런 왜곡은 의료진과 환자의 판단을 흐릴 수 있어 실제 데이터 기반의 검증과 투명한 정보 공유가 필요하지요. 두 번째는 자율성입니다. 산업용 메타버스에서 각 주체는 타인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 범위 안에서 창의적으로 기술을 활용할 권리와 책임을 가집니다. 이를 위해 조직은 오류나 안전 문제에 대비한 내부 가이드라인과 절차를 마련해 모두가 자율적으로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어떤 기업이 디지털 트윈 기반 공정 제어 시스템을 도입했는데 운영자가 전적으로 AI 결정에만 의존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로 인한 문제가 발생한다면 이는 제5조 이용자가 자율적으로 역할을 수행할 수 있도록 지원을 위반한 것입니다. 인간과 AI 역할 분담과 오류 대응 체계 마련이 필요하다는 것이지요. 세 번째는 호혜성입니다. 산업용 메타버스에서는 기업과 기관이 설계 데이터, 공정정보, 지식 재산 등을 서로 존중하고 안전하게 공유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를 통해 상호 신뢰를 쌓고 국제 표준과 상호 운용성을 확보해야 모두에게 이익이 돌아가는 지속 가능한 생태계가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두 기업이 디지털 트윈 공장을 공동 설계하며 협력사로부터 받은 3D 모델과 시뮬레이션 데이터를 동의 없이 재활용해 자체 모델을 개발했다면 이는 제6조 산업기밀 및 지식재산권을 상호 존중하고 보호를 위반한 것입니다. 기업은 데이터 거버넌스 계약과 IP 관리 규정을 마련해 활용 범위를 명확히 하는 조치가 필요합니다.
다음은 사생활 존중입니다. 산업용 메타버스에서는 협업 과정에서의 과도한 감시나 정보 수집을 금지하고 업무와 개인 생활의 경계를 보장해야 합니다. 특히 가상 공간에서도 오프라인과 동일한 수준의 인권과 사생활 보호가 이루어져야 하며 근무의 시간이나 비업무 영역에 대한 불필요한 개입을 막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한 기업이 협업 효율 향상을 위해 XR 기반 시스템에서 참여자의 음성, 시선, 손동작 등 민감 데이터를 과도하게 수집하고 이를 직원 평가에 활용했다면 이는 제9조 불필요한 감시나 은밀한 정보 수집 금지를 위반한 것입니다. 이런 문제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최소 수집 원칙과 사전동의 기반의 모니터링 정책이 필요합니다. 다음은 공정성입니다. 산업용 메타버스에서는 데이터의 소유권과 활용 범위를 명확히 하고 공정거래 관련 법규를 준수해야 합니다. 협업 과정에서 생성된 정보는 투명하게 공유되며 지식재산권 분쟁이 발생할 경우 공정하고 투명한 절차로 해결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불공정한 이익 추구나 일방적 의사결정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병원과 IT 기업이 함께 수술 훈련 플랫폼을 개발했지만 IT 기업이 이를 단독 상용화하고 특허까지 등록하면서 의료진의 기여와 데이터가 정당하게 인정받지 못한 문제가 발생했다면 이는 제12조 협업 데이터의 소유권과 활용 범위 명확화를 위반한 것입니다. 이러한 문제는 공동 IP 관리 조항과 제3자 중재 절차를 통해 예방할 수 있습니다. 산업용 메타버스에서도 개인정보 보호는 매우 중요합니다. 기업은 관련 법과 제도를 준수하고 아무리 직원이라 하더라도 아바타 등 가상 주체의 신원 정보도 안전하게 관리해야 합니다. 또한 유출 등 침해가 발생하면 신속하게 대응하여 피해 확산을 방지하는 체계를 유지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사내 메타버스에서 직원 아바타 정보를 자동 연동해서 운영했는데 외부 협력사 접속 과정에서 대화 기록과 사진 등이 유출되는 사고가 발생했다면 이는 제15조 아바타 등 가상주체 신원정보의 안전한 관리를 위반한 것입니다. 이러한 문제를 막기 위해서는 익명화 정책 적용과 대화 파일 공유 시 암호화 등 보호체계 강화가 필요합니다. 그 다음은 포용성입니다. 산업용 메타버스에서는 다양한 배경의 참여자가 동등하게 참여하고 협력할 수 있도록 교육 지원 체계와 접근 환경을 지속적으로 개선해야 합니다. 또한 가상 공간에서 차별이나 괴롭힘이 발생하지 않도록 예방하여 모두가 존중받는 포용적 협업 환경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어떤 기업이 메타버스 사무 공간에서 특정 직원의 아바타를 회의에서 제외하고 외모를 희화화해 조롱하는 일이 발생했다면 이는 제19조 가상협업 공간에서 차별 괴롭힘 편견 예방을 위반한 사례입니다. 따라서 행동규범 마련, 인권 교육 강화, 그리고 피해자 보호 절차가 필요합니다. 마지막은 책임성입니다. 산업용 메타버스에서도 생성 이용되는 데이터를 안전하게 관리하고 오류, 편향, 보안 위협을 지속적으로 점검 개선하는 책임을 강조합니다. 또한 에너지 절감, 탄소 저감 등 환경적 책임을 실천하고 국제 기준에 맞는 안전 노동 문화를 지켜야 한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AI 기반 시뮬레이션을 통해 설비 가동률과 에너지 효율을 예측하는 시스템을 도입한 한 회사에서 오래된 데이터에 기반해 알고리즘 편향이 발생했고 실제 공정과 불일치가 생기며 설비 과열 사고가 발생했을 때 이는 제21조 알고리즘 오류 편향 점검 및 개선 체계 운영을 위반한 것입니다. 따라서 정기적 검증과 human in the loop 검증 체계 구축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산업용 메타버스 8대 실천 윤리 중 현장에서 단기적으로 자가진단이 필요한 항목만을 선별하여 기업이 스스로 준수 현황을 점검할 수 있도록 산업용 메타버스 윤리 체크리스트를 개발하였습니다. 해당 산업용 메타버스 윤리 체크리스트의 진단평가 기준은 5등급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평판을 쌓는데 20년, 무너뜨리는데 5분. 버크셔 해서웨이의 워렌 버핏 회장의 말입니다. 요즘 AI가 너무 뜨겁습니다. AI는 메타버스 산업을 발전시키고 메타버스는 AI를 스크린 밖 현실에 존재하게 만들어줍니다. AI 시대일수록 메타버스가 중요하고 메타버스가 중요할수록 윤리가 더 중요합니다. 산업용 메타버스 윤리는 규범이 아니라 신뢰와 지속성의 인프라입니다. 기술은 빠르게 바뀌지만 신뢰는 시간이 필요하고 한 번 잃으면 복구 비용은 기술 개발비보다 큽니다. 윤리는 속도를 늦추는 브레이크가 아니라 더 멀리, 더 안전하게 가게 하는 내비게이션입니다. 오늘의 원칙들이 각 조직에서 사람을 보호하고 안전하게 혁신하며 함께 성장하는 길로 이어지길 바랍니다.